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현재로 부산에 일 마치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 저 삼일 빌딩이 멋있죠. 제가 어릴 때 여기 와가지고 저거 세린다고 몇 번을 했는데도 못 세렸는데, 여기가 서울역이죠. 서울역 앞에 삼일 빌딩, 참 추억이 많은 곳입니다. 저거 참 어, 어, 열심히 세려도 지금 못 서는데 비 오니까 우산이 있었네요. 저 뒤에가 지금 남산인데 잘 안 보이네. 그리고 저쪽에 옛날 서울역, 예, 서울역입니다. 예, 이제 내려가지고 하여튼
여섯 시까지 일을 안 하겠어.
서울역 많이 바뀌었죠. 제가 근무할 때는 저도 이 서울역에 근무했거든요. 그 관세사 개업하기 전에 했는데 많이 바뀌었습니다. 저게 진짜 저게 멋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서울역에 도착한 걸 또, 어, 부산에 가서 어, 많은 어, 실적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또 이제 다음에 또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파이팅!